안녕하십니까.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사이클TV입니다. 바로 갈게요. 자, 밀란코비치 주기를 이용해서 위도별로 지구에 도달하는 태양복사 에너지량의 편차, 과거의 추정값, 그 다음에 마이너스 현재의 평균값을 나타낸 거래요. 자, 그림에서 북반구는 7월의 여름이고요. 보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북반구는 7월의 여름이고요. 1월의 겨울이래요. 그러면 반대로 남반구는, 자, 남반구는요, 반대죠. 반대. 오케이. 이거를 잘 알고 가셔야 돼요. 여기의 핵심은 얘예요. 아시겠죠? 그럼 남반구는 7월이 겨울이죠. 겨울. 자, 그 다음에 1월이 여름입니다. 여름. 이거를 알고 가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야 기온의 연교차라는 걸 파악하려면 이거를 알아야 한다는 얘기죠. 아시겠죠? 자, 이 자료에 대한 설명을 옳은 걸 찾으랍니다. 바로 기억하겠습니다. 이건 데이터만 분석하면 되는 거니까. 자, 7월에 30도 S에 도달하는 태양복사 에너지량. 30도 S라고 그랬으니까 여기를 이렇게 그어주면 되겠죠. 오케이. 그러면 A는, 자, A의 데이터는 플러스 10이네요. 그죠? 플러스 10. 그러면 이게 양수값이라는 얘기는 과거의 값과 현재의 값을 빼준 건데, 이게 양수값이 나왔대요. 그럼 과거가 훨씬 더 높다는 걸 의미하겠죠. 오케이. 마이너스라면 과거가 훨씬 더 낮은 거고, 그죠? 그러면 A 지점은 플러스 10이고요. 그 다음에 또 누구 쭉 가야죠. 여기는 마이너스 10, B는 마이너스 10, 그죠? 그럼 현재 A가 훨씬 더 태양 복사 에너지량이 더 많이 들어왔다라는 걸 알 수 있겠네. 그럼 태양 복사 에너지량은 A 시기가 현재보다 많다. 맞네요. 그쵸? 자, 니은 1월에 30도 N, 30도 N, 1월에 30도 N. 그러면 여기 그어주면 되겠죠? 자, 이 그어주면 A가 마이너스 20, 약 마이너스 20 정도. B는 플러스 10과 플러스 30의 사이죠? 그쵸? 그러면 플러스 한 15로 잡읍시다. B는 플러스 15. 이렇게 잡아보면 도달하는 태양복사 에너지량은 A 시기가 B 시기보다 적네. 그죠? 적죠. 오케이. 좋아요. 됐습니다. 자, 이제 틀렸죠. 그러면 디귿 30도 S. 자, 이거 남반구입니다. 기온의 연교차를 물어봤어요. 그죠? 기온의 연교차. 그럼 1월의 평균 기온, 즉 1월이 뭐라고 그랬지 아까? 여름이에요. 여름. 여름. 자, 7월은 겨울이죠. 겨울. 오케이. 자, 여름, 겨울 이렇게 분석한 다음에 30도 S. 자, A 시기, B 시기 찾아줘야죠. 자, 30도 S. 30도 S. 여기에요, 여기. 그죠? 30도 S. 여기 그렸네. 그죠? 좋아요.
그러면 30도 S, 그러면 1월이 여름이니까 여름, 여기는 겨울, 이렇게 가야 되죠. 그러면 겨울철에 플러스 10이 들어왔어. 그러면 A 시기에 겨울철에는 플러스 10. 그럼 이거는 뭐예요? 따뜻한 겨울이죠. 따뜻한 겨울. 그 다음에 여름철에는 마이너스 50 정도 됐네. 여름철에는 마이너스 50. 그럼 이거는 차가운 여름. 그죠? 차가운 여름. 자, B 시기. B 시기는요. 자, B 시기는 겨울철에 마이너스 10. 겨울철에 마이너스 10. 아주 추운, 더 추운 겨울이에요. 그죠? 햇빛이 적게 들어왔으니까. 자, 여름철에는요. 여름철에는 어떻게 됩니까? 여름철 플러스 20 정도. 플러스 20 정도. 더 더운. 그러면 기온이 여기는 더 높고 더 낮고, 여기는 겨울에 높고 낮은. 그러면 이거의 연교차는 훨씬 더 B가 더 크게 나타나겠네. 그죠? 더 춥고 더 더우니까. 그럼 여름에는 온도가 더 훨씬 더 높고 겨울에는 온도가 더 훨씬 낮아버리니까 얘네들의 연교차는 B가 더 큰 거죠. 그죠? 근데 A 시기가 B 시기보다 크다고 그랬으니까 이건 틀렸죠. 그럼 정답은 1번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사이콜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